봄비 김다원. 아기 눈에 잠 내리듯 봄비 나린다. 별꽃도 턱 치켜 비를 들이고 목련 입술도 촉촉이 젖는다. 젖어드는 것이 너뿐이더냐. 나도 옴짝 못하고 내 곁에 서 있다. 입술에 남은 기억 잊힐까 두려워. 봄이 그리운 날 봄비를 맞았습니다. 여린 아가 얼굴에 떨어지듯 조심스런 비가 옵니다. 별꽃싹이 꽃싹을 안고 웃습니다. 초록색이 반가워 얼른 가봅니다. 바람이 매서운 듯해도 양지 쪽에 떨어진 햇살은 따뜻했나 봅니다. 그 길을 걷습니다. 봄을 가슴에 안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 김다원이었습니다.